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1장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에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10하루길이었더라. 마흔째 해 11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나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주하는 바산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과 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래야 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의 행할 모든 일을 그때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광야와 가나안의 경계에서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에게 주신 새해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광야와 가나안의 경계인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한 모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무엇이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떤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지 깨닫게 됩니다. 새해를 시작하며 신명기 말씀으로 주님을 향한 믿음을 새롭게 다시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새롭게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주님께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40년 동안 방황하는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고 불순종으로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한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지 못하게 광야에서 40년간 방황하도록 심판하셨습니다. 광야에서 방황하게 하신 하나님의 심판은 아무런 가치 없이 시간을 그저 보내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하는 이유는 그것만이 시간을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보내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2024년 새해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상관없이 그 시간을 보낸다면 아무런 가치와 의미 없이 시간을 그저 낭비하게 될 것입니다. 2024년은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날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주어진 시간을 복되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따라 전진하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현실에 안주하지 않게 하십니다. 주어진 현실이 아무리 좋고 편하다 하더라도 주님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의 전진을 이룰 수 있도록 명령하시고 동기를 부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호렙산에 오랜 시간 머물고 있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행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 앞에 주님이 주시기로 약속하신 땅이 있으니 들어가 차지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2024년은 주어진 현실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도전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해 주님 안에서 세운 계획들이 믿음을 따라 도전하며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 안에서 새롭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서 믿음의 힘찬 걸음을 걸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 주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모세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주님의 백성들을 혼자 재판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와 함께 백성을 재판할 수 있는 재판관들을 세웠습니다. 주님의 일은 결코 혼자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향해 같은 마음을 품은 동역자들과 함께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세를 도와 백성을 재판하는 자들은 공정하게 판결하고 타국인이라고 차별을 두어서는 안 되며 특히 외모를 보고 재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신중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사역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새로운 한 해도 주님 안에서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주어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4년 새해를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새해에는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전진하며 주님이 주신 동역자들과 함께 주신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역하며 말씀의 사람으로 진리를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더욱더 겸손하며 온유한 마음으로 주어진 삶을 묵묵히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2024년 한 해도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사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말씀을 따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